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고추밭에 가다가 뱀을 봤어요. 뱀 물라고 그래요, 이거요. <laughs> 살모사 같기도 하고 독사 같기도 하고 그래요. 독사 같은데 이제 제가 봤을 때는 꼬리를 달달 떨어요. 봐봐요. 제가 한 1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. 저는 어릴 때부터 이 봐왔기 때문에 뱀은 안 무서워요. 그런데 지렁이가 저는 겁나 무서워요. <laughs> 지렁이가 엄청 징그러워요, 저는. 그래서 낚시를 못합니다. 이거 보세요. 이거 봐봐요. 물라고 그러죠. 지금 이때가 가장 조심해야 됩니다. 스프링처럼 탁탁 튕겨지네. 이거 봐봐요. <laughs> 아유, 지금 이렇게 보면 꼬리 떨죠? 이거 오지 말라는. 봐봐요. 아, 이거 봐봐요. 이 녀석. 독사 같아요, 독사. 배를 한번 볼까요? 1m 정도 떨어져 있으니까 괜찮습니다. 독사네, 독사. 독사. 이 머리가 이렇게 세모로 되어 있어요. 이렇게요. 이렇게요. 세모로 되어 있어요. 휴대폰 한번 물어봐. <laughs> 겁나는데요, 이 녀석이. 와, 저를 물라고 그래요. 봐봐요. 물라고 그래요. 제가 먼저 건드려서 그렇겠죠. 봐봐요. 야, 독사는 역시 독사네요. 사람은 덤빌라고 그래요. 그러니까 산에 산행할 때 좀 조심해야 되겠어요. 뭐 꼬리를 밟는다든가 이러면 100% 물릴 것 같아요. 이거 봐보세요. 아우, 겁나죠? 오. 근데 뭐 해코지 하거나 뭐 죽이지는 않겠습니다. 살아있는 생물은 또 죽일 수가 없잖아요. 근데 1년에 뱀에 물려서 병원 신세를 지는 사람들이 많다고 그래요.
아, 이 녀석이 대단한데요. 봐봐요. 독사는 이렇게 몽땅해요. 봐봐요. 약을 한번 올렸더니 이렇게, 야. <laughs> 녀석이. 그러니까 머리를 눌러볼까요? 이렇게요. 조금만 가지고 놀다가 보내줄 거예요. 나쁜 짓은 안 합니다, 제가. 보내줄까요? 보내주겠습니다. 잘 가라. 너 사람 물면 안 돼? 어? 저쪽으로 가. 저리 가. 잘 가. 잘 가라. 사람 물지 마라. 예, 사라지고 없습니다. 요 밑으로 들어간 것 같아요. 아, 여기 있네요. 녀석. <laughs> 아, 이쪽으로 가. 여기 있죠? 그래요? 이제 가죠. 사람 물지 마라. 오늘은 독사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